캐노피의 새로운 표준을 경험하고 싶다면 캠빌 사갓 3M 캐노피 천막 블랙 에디션이 바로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원터치 설치로 간편하며 자외선 차단과 환기구, 방충망, 모기장 등 다양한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쾌적한 야외 활동을 보장합니다.
Artlist.io.
뛰어난 방수와 방풍 성능, 외풍 차단 기능으로 어떤 날씨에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블랙 코팅으로 차광 효과까지 갖추고 있어 낮이나 밤 모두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무게는 13kg으로 휴대가 용이하며 넓은 가로 200cm, 세로 1210cm의 크기로 넓은 공간을 제공하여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최적입니다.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 넓은 시야와 선명한 화질 덕분에 큰 만족감을 표현하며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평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캐노피는 야외 활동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